시혁이는 봄, 여름, 가을, 겨울 알아?
네.
지금은 뭐야?
겨울.
겨울. 지금 춥지?
네.
너네 신발 좋아해?
네.
겨울에는 뭐 신어?
운동화? 운동화?
그럼 여름에는?
여름에 슬리퍼?
<laughs> 그래, 맞아. 아무거나 신어도 되는데, 근데 삼촌이 겨울에 신는 거 부츠 갖고 왔어. 부츠. 부츠 알아?
네.
알아? 부츠가 뭔데?
털 달려있는 신발.
털이 달렸나는데 삼촌도 잘 모르겠는데. 이렇게 운동화 여기까지 있는 거 말고 발목까지 올라오는 거.
아! 아, 나 알겠어.
그게 부츠야. 기다려봐, 여기. 잠깐만. 삼촌이 부츠를 갖고 왔어. 이거 찬영이 형아랑 시영이 형아랑 신으려고 샀는데 거기 하나도 안 추워가지고 안 신고 그냥 가지고만 있었대.
네.
근데 너네 사는 데는 눈도 많이 오고 춥잖아, 그지?
아, 눈은 아직 안 와요.
눈 아직 안 왔어? 눈 곧 있으면 올 거야. 눈 올 때 이거 신으라고 고모가 줬어.
네. 네. 어디 갔어요?
오! 찬영이 형아랑 원래 시영이 형아 눈 올 때 신으려고 샀는데 눈이 안 와가지고 갖고 있다가 너네 준 거야. 시열이는 까만 거. 시혁이는 이거 무슨 색이냐?
황금.
아, 황금색. 누가 먼저 신어볼래?
저요! 저요!
둘 다 신어봐. 둘 다 여기 올라가도 되나? 여기 딱 열고 신는 거야. 쫙 열고. 옆에 딱 열고. 딱 열고 신어봐. 맞아?
네!
딱 맞아?
네.
와, 예쁘네. 신발 마음에 들어?
네.
나중에 눈 올 때 신자.
네.
찬영이 형아, 시영이 형아 고마워요.
시영이 형아, 시영이 형아 고마워.
시열아, 시혁아. 그 부츠 신으니까 눈이 안 들어가지? 예전에 운동화 신었을 땐 어떻게 했어?
다 들어갔어요.
눈에서 부츠 신으니까 좋아?
네.
그거 누가 줬지?
삼촌.
삼촌이 갖다 줬지? 그거 누가 사준 거지?
고모.
고모가 사줬지? 고모 인사.
고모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